어, 우리가 배우고 있는 단원이 지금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죠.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자, 원자에 대한 개념을 어, 도입을 하게 된 과학자, 뭐 옛날부터 있었지만 어, 좀 구체적으로 과학적인 개념으로 도입을 한 과학자가 누구라 그랬죠? 돌턴이라 그랬죠. 자, 돌턴. 돌턴이 원자설을 내놓게 되는데 그냥 내놓은 것이 아니죠. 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상상을 한 거죠. 그래서 보이는 건 누구였죠? 자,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죠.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성립되는 것을 보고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원자에 대한 개념, 자, 그것을 우리는 원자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원자설의 주된 핵심은 뭐였어요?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뒤에 어, 에너지를 다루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톰슨이라는 과학자가 여기 원자에다가 누구를 가했다 그랬죠? 전기 에너지를 가했다 그랬죠. 자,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를 가하게 되니까 여기에 어떤 변화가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변화, 자, 여기 영상을 체크를 한다 그랬죠. 자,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물질을 분석하게 될 때, 물질을 분석하게 될 때 물질에다가 에너지를 가하고 에너지를 가해서 나오게 되는 투과되어 나오는 영상을 분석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반사되어 나오는 이 영상을 분석을 해서 보이지 않는 이 물질을 여기에 영상을 통해 가지고 보이는 것처럼 해석을 해서 알아내는 거라고 그랬죠. 자, 이와 같은 것이 분석의 하나의 방법이죠. 분석의 하나의 방법이다. 자, 그래서 톰슨은 전기 에너지를 가한 거죠. 자, 전기 에너지를 가해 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이 영상을 분석을 하게 되는데, 자, 이때 에너지를 가했을 때 요 입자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어떤 흐름이 있더라 하는 거죠. 자, 이 흐름. 자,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죠? 음극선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 음극선. 왜? 음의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전기장을 걸어줬을 때 플러스를 좋아하더라. 자, 음의 성질을 지니고 있다. 자, 그래서 음극선. 자, 그리고 이것은 여기 자, 물체를 놔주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뒤쪽에 여기 그림자가 생기게 되더라. 아, 그래서 직진을 한다. 직진성 얘기했죠. 또 여기에 바람개비를 이렇게 놔주게 되면 이 바람개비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더라. 아, 뭐예요? 어, 질량을 가지고 있다. 자, 음극선의 성질. 자, 중요한 세 가지. 어, 어떤 거였죠? 직진성, 질량, 그리고 음의 성질을 지니고 있다. 자, 이렇게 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에서 어떻게 바뀌게 돼요? 원자는 자, 플러스 이렇게 수박 넣는 부분, 어, 여기 뭐 그대로 합시다 그냥. 자, 플러스에 누구가 마이너스 이렇게 뒤에 이 음극선이 뭐라는 것이 밝혀지게 돼요? 전자라는 게 밝혀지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박혀져 있는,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입자가 아니다. 이렇게 어, 모형이 바뀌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 모형을 제시했지만은 이 모형에 대한 확실성이 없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 사이에 논쟁도 있고 막 이렇게 됐어요. 그러는 와중에 이 톰슨의 제자죠. 어, 톰슨의 제자 어, 러더퍼드라는 과학자가 어, 새로운 실험을 하게 돼요. 자, 그 새로운 실험을 하게 되는데 이 과학자가 사용한 에너지는 전기 에너지가 아니라 뭐였느냐? 방식은 같아요. 방식은 같은데 방사선을 이용을 하게 된 거죠. 방사선. 방사선을 이용한 건데, 자, 방사선이라는 것은 어, 여러분들 어, 여기 하나 해보겠어요. 방사선을 낼, 방사선을 낼 수 있는 물질을 방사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라돈인데, 라듐인데, 어, 라듐인데 이 라듐, 어, 퀴리 부인이 이 물질을 가지고 이 방사선을 발견하게 되죠. 이 방사선을 발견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것이 이렇게 바뀌면서 라돈이라는 물질로 바뀌면서 요 입자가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입자의 흐름이니까 바로 뭐가 되게 되는 거예요? 에너지죠, 에너지. 입자의 흐름이니까 에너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입자가 사실은 옛날에 뭔지 몰랐겠죠. 그래서 그냥 알파 입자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알파선이다, 선처럼 이렇게 쭉 흘러간다, 이렇게 직진을 해간다, 그런 뜻에서 알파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입자를 알파 입자다 이렇게 어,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이 붕괴를 알파 붕괴다. 어, 여기 보면은 여기 밑 뒤에 배울 건데 밑에 있는 숫자가 뭘 얘기해 주느냐 하면은 양성자의 숫자예요. 양성자의 숫자. 그 양성자의 숫자가 팔십팔에서 팔십육으로 바뀌었으니까 양성자 두 개가 빠져나왔다는 뜻이 되게 되겠죠.
어, 다음에 질량이 이백이십육에서, 질량은 여기 적어주는 거예요. 이백이십육에서 뒤에 또 배울 겁니다. 이백이십육에서 이백이십이로 바뀌었으니까 질량이 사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질량이 사가 바뀐 이 입자가 빠져나오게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 플러스 전자의 숫자를 얘기해 주는 거죠. 양성자 숫자만큼 전자의 숫자가 있어야 플러스 마이너스 합이 영이라 그랬죠. 중성이라 그랬죠. 여기 플러스 이니까 전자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전자 두 개가 없다는 뜻이죠. 어, 그것은 여기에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전자를 달고 나오기가 어려웠거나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전자가 다른 쪽으로 빠져나갔다는 뜻이 되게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 자, 이 알파 붕괴에 의해서 여기 알파 입자가 만들어지게 되고, 어, 러더포드라는 과학자는 이, 이 에너지를 이용을 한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에너지, 알파 입자, 이 에너지를 이용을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기에 물질을 넣고 여기에 에너지를 가했는데 이 에너지가 바로 이 에너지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영상, 아, 분석을 하는 실험을 하게 되는데, 알파 입자를 이용을 했기 때문에 러더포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지금 우리가 공부할 것이 누구요? 자, 러더포드죠. 러더포드의 알파 입자 음, 산란 실험이다. 퍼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실험 설계죠. 자, 실험 설계를 어떻게 해서 실험을 했느냐. 자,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하게 돼요. 여기에 방사선을 낼 수 있는, 다시 얘기하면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물질을 두고, 방사성 물질을 두고 여기에서 이 에너지를 여기에 이렇게 투과를 시킨 거죠. 투과를 시켜서 여기 이렇게 스크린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 알파 입자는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당연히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이것이 빠져나와서 어디를 갔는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칸막이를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여기에 실험하는 물질 중에 누구를 선택했느냐? 금박을 선택을 했어요. 금박을 선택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금을 가장 얇게 팰 수 있는 물질이죠. 전연성이라 그랬죠. 전연성. 전성이 가장 좋은 금속이 금이기 때문에 얇게 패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탁 두드린 거예요.
때렸을 때 이 알파 입자가 이렇게 투과되는데 그 투과되는 이 영상을 이렇게 스크린에서 분석을 해봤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됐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입자들은 통과를 하더라. 대부분의 알파 입자들이 여기에 다 오, 그 오더라는 얘기예요. 투과되어 나오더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아주 일부 입자가 이렇게 휘어져서 통과하고 또 일부 입자는 이렇게 튕겨서 완전히 이렇게 꺾여서 큰 각도로 튕겨서 이렇게 나가게 되더라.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자, 이것을 보고 뭘 하게 되느냐. 자, 해석을 해야 되겠죠. 여기에 있는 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영상이죠. 이 영상을 가지고 이것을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금박을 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분석을 하는데 안 보이니까 뭘 해야 돼요? 모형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모형, 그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말이죠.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대부분이 이렇게 통과했다. 어, 대부분이 통과했다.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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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는 통과를 못하고 나머지 부분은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통과했다는 것은 뭔 뜻하고 같은 거예요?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하는 얘기하고 같은 거잖아요. 빈 공간이다. 어, 통과할 수 있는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이런 얘기가 되게, 되겠어요. 그리고 큰 각도로 튕겨져 나오는 것이 있다 하는 것은, 아, 여기 가다가 여기 이 입자 아, 부딪히서 이렇게 큰 각도로 튕길 것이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상상을 할 수 있겠죠. 그 튕기긴 튕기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있는 알파 입자보다 질량이 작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끌려 나가겠죠. 그런데 끌려 나가지 않고 알파 입자를 튕겨낸다는 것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놈의 질량이 자, 알파 입자보다 크다 하는 것을 갖다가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알파 입자보다 큰 질량을 가진 입자가 여기 중심에 어떤 부분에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휘어져 통과, 이거는 뭘 의미하고 있느냐 하면은, 자, 여기 알파 입자가 이렇게 오는데 이 알파 입자가 이걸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미리 휜다는 얘기죠. 미리. 그 알파 입자는 아까 했죠. 어떤 전하를 띠고 있다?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플러스 전하가 싫어하는 것은 누구예요? 플러스죠, 플러스. 아, 그래서 아, 여기에 있는 이 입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구나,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래서 자, 휘어져 통과한다는 것은 아, 이것이 어, 이제 뒤에 이름을 붙이기로 뭐라 붙인 거예요? 핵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죠. 예? 어, 요 입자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는 요소가 되게 되겠죠. 예? 아, 이것은 빈 공간이고 대부분 통과는 큰 각도로 튕겨져 나온다는 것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알파 입자보다 뭐가 더 크다? 아, 질량이 더 크다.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래서 질량이 더 큰 입자가 여기 중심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예? 어, 계속해서 선생님이 얘기합니다만은 실험은 이렇게 해서 보이는 것을 가지고 보이지 않는 것을 상상을 해서 분석을 하는 거라 그랬죠. 예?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분석을 해서 이러한, 이러한 뭘 할 수가 있다. 자, 상상을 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나온 이 실험을 가지고 이 실험을 가지고 새로운 어, 뭐 원자 모형을 만들게 되죠. 왜? 이 톰슨의 원자 모형을 가지고는 이것을 설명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자, 여기 알파 입자가 왔을 때, 알파 입자가 왔을 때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 대부분이 통과한다고 했죠. 그 대부분이 통과한다는 것은 여기 자, 플러스 마이너스를 전부 통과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은 뭐가 없어야 되느냐? 튕기는 게 없어야 돼요. 휘어지는 것도 거의 없어야 되고. 그래서 끌고 나가니까. 아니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부분이겠죠. 여기 마이너스 전자는 이미 뭐 질량이 작으니까, 아, 알파 입자보다 질량이 작으니까 어, 끌고 나갈 수 있다 손치더라도 이 플러스 부분이 통과시켜준다면은 다 통과할 거고, 통과시켜주지 못한다면은 아예 통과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통과 아닌 놈도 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모형이 어떻게 바뀔 수밖에 없다. 자, 이 플러스를 중심으로 이렇게 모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실험의 결과. 그래서 플러스를 중심으로 모으고, 자, 전자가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렇게 돌고 있다. 이러한 새로운 원자 모형으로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뭐가 발견이 되게 된다. 자, 핵이 발견이 되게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어, 알파 입자 산란 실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우리가 원자 모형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요 원자 모형은 누구 원자 모형인 것 같아요? 자, 이 원자 모형은 앞에서 얘기한 돌턴의 원자 모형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돌턴의 원자 모형. 음, 이거는 어때요? 아무것도 통과시킬 수 없는 거죠. 예? 아무것도 통과시킬 수 없는 입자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여기, 자, 이거는 톰슨의 원자 모형이겠죠. 예? 톰슨의 원자 모형. 그래서 어, 여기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모형, 자, 플러스가 통과시켜주거나 모인, 통과시켜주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전부 통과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아예 통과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안 맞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자, 러더포드, 러더포드의 원자 모형, 아까 여기에 있는 이 플러스를 중심에 모으고 주위에 이렇게 전자가 돌게 되는 새로운 원자 모형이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요 핵은 사실은 크기가 엄청나게 작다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대부분이 통과했다는 것은 대부분이 빈 공간이라는 뜻이 되게 되는 거니까. 아, 그래서 요 핵을 이 탁구공 크기라고 본다면은 전자가 돌게 되는 이 공간은 어, 잠실 야구장하고 크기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잠실 야구장 중간에다가 탁구공 한 개 놓여 있는 것이 바로 핵의 크기 정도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러더포드의 뭐가 나오게 되느냐, 원자 모형이 나오게 되고, 자, 원자의 구조가 조금씩 밝혀져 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다가 또 다른 뭘 하게 되느냐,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실험을 하게 돼요. 골드슈타인이라는 과학자가 여기 이거 요 안에 누구를 집어넣느냐면은 수소 방전관, 수소의 전기를 가해가지고 빛을 이렇게 보는 것을 연구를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수소를 집어넣고 어, 높은 전압을 걸어줬을 때, 높은 전압을 걸어줬을 때 입자의 흐름 두 가지를 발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 이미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공부를 했으니까 알 거예요. 원자는 중심에 핵이 있고 주위에 이렇게 전자가 돌죠. 그래서 수소는 양성자 한 개로 되어 있죠. 양성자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자, 이 지금 수소의 원자 모형이에요. 자, 이런 상태로 되어 있는데 높은 전압을 걸어주니까 어떤 현상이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눈으로 봐도 금방 알 수 있겠죠. 예? 아, 여기, 아, 여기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플러스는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갈 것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동은 이미 뭐라고 공부를 했었죠? 이건 음극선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죠. 자, 이거는 음극선 이렇게 되게 되는 거고, 여기 이거, 이거는 어, 그래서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니까 양극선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뒤에 이것이 뭐라는 걸 알게 돼요? 양성자의 흐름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알게 된 거죠. 자, 이 양성자의 흐름이다 이렇게 알게 된. 이거는 음극선은 이미 자, 전자의 흐름이다 이렇게 되게 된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양극선, 양성자라는 개념도 나오게 되죠. 양성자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나서 자, 헬륨 알파 입자를 분석하는데 이 알파 입자는 질량이 수소의 두 배, 네 배예요. 질량이 네 배예요. 근데 양성자의 숫자는 두 배더라. 그렇다면은 또 질량에 관계하게 되는 또 다른 입자가 있을 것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양성자하고 다른 플러스 마이너스 성질을 지니지 않는 놈이다. 이렇게 나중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를 띠지 않으면서 질량에만 관여하는 이 입자, 그것을 뭐라고 이름을 붙이게 돼요? 중성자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죠. 그래서 채드윅이라는 과학자에 의해서 뒤에 이 중성자도 발견이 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자의 대략적인 구조가 알려지게 돼요. 어, 여기 러더포드의 원자 모형에서 그대로 또 얘기 한번 본다면, 자, 여기 중심에 핵이 있고 핵은 누구누구로 이루어져 있다. 아, 이미 다 알고 있겠지만, 자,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리고 주위에 누가 돈다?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전자가 이렇게 도는 이러한 새로운 원자 모형이 나오게 된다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